자, 여기 앞에서 이제 봤던 그 예제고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지금 뭘 하는 프로그램이냐 한번 볼게요. 자, 위에 보면 차코드라는 변수에 대문자 A를 예, 이렇게 이제 대입을 했고요. 실행된 결과에 보면은 대문자이군요. 예, 요 변수, 요 차코드라는 예, 요 변수가 예, 가지고 있는 값이 대문자 코드인지를 예, 이렇게 판독을 해서 알려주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요 이제 아래쪽에 value라는 변수가 있는데 요 value라는 변수가 2 또는 3의 배수인지 예, 2 또는 3의 배수가 아닌지를 예, 이렇게 판독을 해서 알려주는 그런 이제 프로그램입니다. 사실 이제 이 예제 안에 두 가지 내용을 같이 담아 놓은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논리 연산, 예, 논리 연산을 이렇게 이제 and 연산도 있고 OR 연산도 있고 그 다음에 논리 부정 not 연산도 있고 and or not 예, 요 논리 연산자를 예, 지금 이제 좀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수식 안에 이렇게 이제 하나의 연산자만 쓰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비교 연산, 논리 연산 같이 하나의 수식이 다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산술 연산, 그다음에 비교 연산 이렇게 이제 쓰는데 산술 연산, 비교 연산, 근데 바깥쪽에 이 부분까지 다 예, 하나의 수식이죠. 그러면 여기서는 산술 연산, 예, 비교 연산, 이 OR라는 논리 연산까지 예, 종류별로 지금 다 쓰고 있는 거예요. 하나의 수식에 종류별로 다 들어가 있고 그래서 요런 거 여러분들 예, 자, 실행할 때 제가 상관론이라고 말씀드렸죠. 산술 관계, 비교 관계, 그다음에 논리 연산자. 자, 요거를 기억을 꼭 해 두세요. 자, 요런 방법은 자격증 시험 칠 때 잘 안 외워지는 거 있죠. 헷갈리는 거. 그때 강조하는 내용이에요. 상관론. 예, 근데 여러분들 어차피 프로그램 작성해야 되니까 기억해 놓으셔야 돼요. 자, 이거 별거 아닌데 이거 알고 있으신 분들은 예, 프로그램 하는 건 그냥 술술 풀리고 이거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별거 아닌데도 그죠? 몰라가지고 그죠? 고민을 하십니다. 그래서 상관론이니까 여기서 먼저 실행돼야 되는 부분들은 산술연산자 이 부분, 그죠? 아, 이 부분, 그다음에 관계 비교 연산자는 예, 여기 있죠. 요 부분, 예, 요 부분 이제 실행되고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실행되는 게 요 논리 연산자, 그죠? 양쪽에 결과로 나온 피연산자 가지고 논리 연산을 합니다. 야, 결국에는 이제 최종값은 논리값이 되겠죠. 예. 그래서 소스 코드를 읽으실 때 이렇게 이제 코드를 보면서 이게 의미가 어떤 의미다라는 것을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코드를 작성하셔야 실력이 올라가는 거지, 그냥 단순히 코드 보고 타자 연습하듯이 그대로 따라 짓고요. 되니 안 되냐, 예, 그렇게 해봐야 뭐 실력 늡니까? 지금 이거는 지금 단순한 문법 설명하는 대로 이렇게 되는데 실제 이제 프로그램 만들 때는 이렇게 이제 간단간단하게 하는 코드보다 좀 복잡한 코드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예, 그런 건 이제 이해를 하시기에는 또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이해를, 예, 이렇게 이제 간단한 코드부터 이해를 하면서 작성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요걸 제가 좀 소스 코드를, 예, 주석 처리되어 있는 부분을 조금 풀어 가지고요, 사용을 해볼 건데, 자, 일단 자, 지금은 대문자 A를 char code에 대입했을 때는 대문자군요. 이렇게 나오는데 요 위에 부분부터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라인을 주석 처리하고요. 슬래시 슬래시. 자, 두 번째 라인에 주석 처리되어 있는 것을 이렇게 풀겠습니다. 예. 그리고 다시 저장 한 다음에 실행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실행 결과가 달라졌죠? 자, 요 A랑 소문자 A에 대한 코드가 이렇게 이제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요 소문자 A 코드 얼마입니까? 숫자로 기억나세요? 끄덕끄덕 하시, 아유, 기억이 좋으신데요. 뭐 아스키 코드표나 유니코드표 찾아보시면 되는데, 예, 그렇게 하셔도 되고, 소문자 A에 대한 코드를 알고 싶다 그러면은, 자, 이 A라는 게 원래 캐릭터 타입이죠. 그런데 자동 형변환 됩니다. 어떤 타입으로? integer 타입으로. 그래서 이 integer 타입의 char code라는 변수에는 소문자 A에 대한 코드가 이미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뭐만 해보면 돼요. 요거 궁금하면, 예, 출력해 보면 되죠. 뭐. 예, 요거 A 코드 출력해 보면 되죠. 요 밑에다가 System.out.println 해서요. 예, 요 char code를 예, 출력하면 되죠. 그래서 이거 이제 제목을 앞에다가 char code 값이, 아니, char code 값이라는 것보다 요 A 문자에 대한, 예, 코드를 출력하는 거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예, 이렇게 보면은, 예, 소문자 A가, 예, 자, 코드가 뭔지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요거 저장하고 다시 한번 실행 한번 해볼게요. 97이네요. 97.
그죠? 예. 그러면 아, 소문자 A는 제가 이제 여기 옆에다가 자, 소문자 A는 자, 97번 코드를 쓰고 있습니다. 그죠? 예, 이렇게 해놓고 자, 요거는 이제 우리 내가 이, 자, 다 사용했기 때문에 자, 정리를 하고요. 그래서 다시 자, 실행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 이제 if문에서 우리 했었죠, 그죠? 요 A 소문자 A에 대한 코드는 97이니까 차 코드는 97이 들어가 있어요. 그죠? 같다. 자, 65라는 값하고 예, 97을 예, 비교하겠죠. 비교했는데 아, 자, 65가 97보다 작거나 같다. 예. 97보다 작은 값 맞죠? 같진 않지만 작은 값 맞죠? 예. 그래서 예, true 값이 되는 거고 자, 97이 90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는 false가 되겠죠? 작지도 않고 같지도 않죠. 그래서 이거 이제 and 연산이기 때문에, 그죠? 예, and 연산이기 때문에 자, and 연산은 예, 피연산자 값이 하나라도 false면 false입니다. 그죠? 결국에 이제 결국 요거 이제 전체 결과는 false가 나옵니다. 거짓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이 if 블락을 실행하지 않고요. 그냥 건너뜁니다. 예, 그 다음 이제 명령 건너뛰죠. 예. 그리고 이제 여기서 자, 97하고 자, 차 코드 안에 있는 값 예, 97이죠. 예, 비교합니다. 그래서 97은 97 하고 이제 비교를 했을 때 작거나 같다? 작진 않지만 같은 거 맞죠? 그럼 true 나옵니다. 예. 그다음에 자, 차코드 97은 예, 차코드 가지니까 97은 122보다 작거나 같다. 125보다 예, 작은 거 맞죠? true죠? 같진 않지만 작은 거 맞잖아요. 그죠? True. 자, and 연산했을 때 이렇게 자, 이거 이제 and죠. and를 했을 때 양쪽에 다 and가 양쪽에 다 true 값이 나오면 예, true가 되겠죠. 이거. 예. 자, 그래서 if block 예, 요 부분은 이제 실행하게 되겠습니다. 아, 여기 이제 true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소문자이군요. 이렇게 찍힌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차 코드에 우리가 소문자 집어넣었잖아요. 아, 얘가 대문자 A 집어넣었을 때는 대문자이군요 라고 대답을 해주고요. 소문자를 집어넣었을 때는 소문자이군요 라고 출력을 해주네요. 문자를 구분해 주는 거예요. 이 소스 코드가 지금 예, 대문자 알파벳 들어왔을 때는 대문자다. 소문자 알파벳 들어왔을 때는 소문자다 라고 판단을 해주는 거예요. 구분해 주는 거예요. 예, 그쵸? 예, 그러면 이제 요거 이제 이해됐으니까 예, 밑에 있는 거 요거는 자, 우리가 여기 이제 97을 넣어보면 요거 예, 48이 97보다 작거나 같다 true고요. 다음에 57 예, 보다 97이 작거나 같다. 이거는 이제 false죠. 예. 그래서 한쪽에 false가 있으면 예, 전체가 이제 false 값이 나오기 때문에 마지막에 있는 예, 이 부분은 이제 실행이 안 됩니다. 예, 그냥 건너뛴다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예, 소문자이군요. 요 놈이 이제 출력이 된 거고요. 자, 똑같은 패턴이니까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주석 처리하고요. 그 다음에 주석되어 있는 부분을 주석을 풀겠습니다. 자, 저장하고요. 자, 이번에는 5라는 문자를 예, char코드에다가 대입을 했고요. 자, 얘를 이제 실행을 했을 때 자, 0에서 9 사이에 예, 숫자군요 라고 예, 출력이 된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5를 예, 문자 코드가 숫자 코드인지를 예, 이렇게 판독을 해가지고요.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예, 지금 이제 5라는 요 이제 코드가 내부적으로 몇 번인지 이렇게 아셔야 되잖아요. 그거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요 이제 출력문 예? 예, 여기 있는 거 그냥 활용할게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요. 여기에다가 char코드 예, 요 값을 제목 있어야 좀 구분이 되니까 예, 이렇게 넣어 보시면 되죠. 그러면 5라는 문자에 대한 코드가 몇 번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장해서 실행해 보면 5라는 코드는요 53이네요. 53. 예, 53. 예, 5는 53입니다. 5는 53입니다. 예, 요거 이제 대문자 A는 65였고요. 예, 대문자 A는 예, 65였고. 자, 요거 이제 알아냈으니까 요거는 이제 <laughs> 필요 없죠. 코드 날리고 예, 저장해서 다시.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이제 흐름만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죠. 아, 5라는 코드는 내부적으로 이제 53이라는 코드를 가지구나. 그러면 이제 여기 53이 들어가 있으니까 65가 예, 53보다 작거나 같다. 작지도 않고 같지도 않죠. false. 예. 자, 53이 자, 90보다 작거나 같다. 예, 90보다 작은 거 맞아요. True. 자, and 연산하기 때문에 예, 결과는 뭡니까? 한쪽에 false가 있기 때문에 결과는 false입니다. 실행 안 되죠. 예, 그래서 건너뜁니다. 다음에 이제 97이 53보다 작거나 같다. false죠. 자, 53이 122보다 작거나 같다. 작은 건 맞죠. 그래서 이제 true가 됩니다. 근데 또 한쪽에 false가 나오니까 얘도 false. 실행 안 되죠. 건너뛰죠. 예.
그리고 자, 제일 밑에 자, 요 부분에 48하고 또 53하고 비교하죠. 자, 43, 53 비교했을 때 48이, 아니 43이 아니고 8이군요. 예. 48이 53보다 작거나 같다. 같은 건 아니지만 작은 거 맞죠? true입니다. 예. 그리고 자, 여기 53이 자, 57보다 작거나 같다. 요것도 예, 53이 57보다 작은 거 맞죠? 예. 같진 않지만 작은 거 맞습니다. 그래서 true입니다. 자, and 연산하는데 앞뒤에 다 true가 나오면 결과는 true가 되겠죠. 그래서 요 if 블럭은 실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0에서 9 사이의 숫자군요 하는 게 이렇게 출력이 된 거죠. 예. 지금 설명드리는 이 부분이 이해가 잘 되셨으면요. 앞에 거 공부 잘 하셨어요. 뭐 뒤에 거 하시는 데는 뭐 크게 이제 문제가 없을 겁니다. 네. 자, 다 끝난 거 아니에요. 예. 설명 다 끝난 거 아니고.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자, 하나 제가 이제 설명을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 뭐냐면은 우리가 논리곱이라고 하는 논리 연산자 and, 자, and 연산자인데 실제 이제 연산자가 이거 ampersand 기호 두 개 쓰는 게 있고요. ampersand 기호 하나를 쓰는 게 있죠. 예. 그 요 두 개짜리 쓰는 게 여기 있네요. 그죠? 하나짜리 쓰는 게 요 위에 있고, 그죠? 같은 and인데 얘도 and고 여기 얘도 and인데 차이점 뭐냐? 제가 요 ampersand 두 개짜리 쓰는 요 논리 연산자 and는요, 스마트하다고 그랬죠. 뭐가 스마트한지를 제가 설명드릴 거예요. 자, 일단은 예, ampersand 기호 하나 쓰는 거 요거 같은 경우에는요. 자, 앞에 요 조건, 자, 뒤에 조건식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앞에 조건식, 자, 65가 53, 자, 요 차 코드, 예, 요 53이라는 값이 들어있습니다. 예, 5라는 숫자 5에 대한 코드 53. 그래서 65가 53보다 작거나 같다 했을 때요. 65가 53보다 <clears throat> 작지도 않고 같지도 않기 때문에 false가 나왔죠. 이 false가 나왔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 자, 우리가 우리 교재 91페이지에 그 and 연산자 진리표, 논리표를 보면요. 자, 이 and 연산자를 할 때 앞에 게 예, false가 나오고 예, 뒤에 게 t가 나올 때 결과는 뭐가 나온다? false가 나오죠. 그러면 요거 규칙에서 and 연산할 때는 피연산자 값이 앞이든 뒤든 false 나오면 결과는 false죠.
그잖아요, 그죠? 여기 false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이 뒤에 거 검사 안 하더라도 예, 하나만 false면 false인 거예요. 예, 그죠? 볼 필요가 없잖아, 사실은. 그래서 기존에 이제 쓰던 방식이 이제 이 방식이에요. ampersand 기호 하나. 요 첫 번째 나오는 조건이 false면 아, 결과 뒤에 볼 필요도 없는 거야. 아, 뒤에 보지도 않아도 돼요. 예, 볼 필요도 없는데 얘는 굳이 뒤에 끝까지 또 보는 거예요. 뒤에 끝까지 실행을 해서요. 차 코드가 예, 53인데 90보다 작거나 같다. true네. 하지만 전체 결과는 굳이 얘를 안 보더라도 앞에 것만 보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ampersand 기호 하나 있는 거는요. 예, 조금 덜 스마트한 거예요. 그래서 앞에 것만 봐도 결과는 이미 and는 한쪽만 F 나오면 결과는 F다는 거 알고 있지만 뒤에 것까지 연산을 합니다. 굳이 예, 이걸 연산을 해요. 예. 그래서 이 전체를 다 실행을 하는 거고요. 다 실행을 해서 결과를 뽑는 거예요. 근데 이제 스마트한 거, 예. 얘는 ampersand 기호 두 개 쓴다 그랬죠? 그러니까 얘는 예, 요 ampersand 기호 이렇게 두 개 쓴다 그랬습니다. 그죠? 예, 요 여기 나와 있잖아요. 그죠? 얘는 자, 97이 53보다 작거나 같다. 97이 53보다 작지도 않고 같지도 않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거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 F 나왔어요. 그죠? 그러면 여기 이제 F 나왔어요. 그죠? 그러면 얘가 생각하는 거야. 어, ampersand 기호 두 개. 스마트 하잖아. And는 한쪽에 F 나오면 그냥 F잖아. false잖아. 그래서 뒤에 있는 거는 실행 안 해줘요. 얘를 실행 안 하고 그냥 바로 F. 어느 게 빠르겠어요? 여기 빠르잖아. 그죠? 스마트하죠? 요 차이입니다. 아시겠죠? 네, 요 차이입니다.
선생님, 근데 OR이 한쪽만 보면은 true고 and는 둘 다 true야 true인 거 아니에요?
네. 그게 무슨 말이죠? 자, 첫 번째 요게 F면은요. 우리 진리표에 보면 그 표에 보면 앞이든 뒤든 F가 들어가 있으면은 둘 다 F든 예, 뭐 이렇게 보면 F 앞에 들어가 있으면은 한쪽에 F가 있으면은 결과가 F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요 ampersand 기호 두 개짜리는 예, 굳이 요 뒤에 게 뭐가 나오는지 이제 검사를 하지 않더라도 얘가 F가 나오든 T가 나오든 결과는 FF든 FT든 AND 연산했을 때는 한쪽에만 F가 나오면 결과는 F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이제 뒤에 있는 연산을 하지 않더라도 결과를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바로 요렇게 이렇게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밑에 보면 TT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앞에 48이 캐릭터 코드, 자, 요 53 들어가 있는데 48에 이제 53보다 작거나 같다, 작은 거 맞기 때문에 true고 뒤에 거도 보면 53이 57보다 작거나 같다, 이것도 true잖아요. 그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이제 연산이 되냐면, 자, 이거는 이제 어떻게 연산이 되느냐, 다시 이거 이제 앞에 거 지우고 볼게요. 자, 앞에 요 값이 true가 나왔어요. 예, 요거 예, true가 나왔어요. ampersand 기호 두 개죠. 스마트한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뒤에 나오는 값이 아직 요 부분은 이제 실행을 해야 되는데 뒤에 나오는 값이 뭔지를 확인 안 한 상태에서는 한쪽에만 true가 나왔다 그래서 예, 결과값이 true냐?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and 연산에서는 true가 나오는 조건은 둘 다 true가 나와야 돼요. 그죠? 피연산자 두 개 다 true가 나와요. 앞에도 true, 뒤에도 true가 나와야 되죠. 그래서 앞에 true가 나오는 경우에는요, 두 번째 나오는 이 수식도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값이 true일 수도 있고 false일 수도 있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뒤에 것까지 검사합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53이 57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참이죠. 참이기 때문에 이제 true가 됐기 때문에 결과가 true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ampersand 두 개짜리 예, 이제 요 and 연산자 예, 사용할 때는 우리가 이제 고속으로 이렇게 지금 요 뒤에 예, 자, 앞에 것만 보고 뒤에 거 그냥 생략하고 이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요. 앞에 값이 false일 때 바로 판단해서 이렇게 이제 and 같은 경우에는 true가 하나밖에 없어요. 결과 값에 다 false죠. 예. 그래서 false, true도 예, 잠시 요거 좀 지우고 갈게요. 예. 자, false and 요거 and 할게요. 예. false, false도 false고 예. false and true도 false고 예. 그다음에 true and 예. false도 false고 true and 예. True가 이제 true. 요거 이제 true가 되는 놈은 하나밖에 없죠. 그죠? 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 앞에 false가 이렇게 나오는 놈은요. 그죠? 예. 뒤에 false가 나오든 true가 나오든 다 false잖아. 그죠? 그래서 이렇게 스마트하다고 했는 거는 앞에 false가 나오면 and 같은 경우에는 예.
요 뒤에 있는 연산까지 하지 않고요. 예, 한 단계를 건너뛰잖아요. 그죠? 그럼 속도가 더 빠르겠죠. 예, 이렇게 이제 처리한다는 거고요. 하지만 앞에 true가 나오면, 예, 앞쪽에 true가 나오면 and 연산 같은 경우에는 뒤에 거까지 봐야 돼. 뒤에 거까지 봐야 되기 때문에 예, 뒤에 있는 놈도 실행을 해서 결과를 확인한 후에 예, 연산을 합니다. 자, 그러면 OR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예, 밑에는 여기 이제 OR가 있는데 OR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OR 같은 경우에는 자, 짝대기 하나짜리 여기 이제 OR죠. 예, 짝대기 이제 두 개인 예, 여기 이제 OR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요 OR 같은 경우에 자, 앞에 자, 뒤에 자, 요 앞에 뒤에 자, 어떤 이제 true나 false 값, 논리 값이 오는데 일단은 덜 똑똑한 예, 요거 한번 볼게요. 예. 일단 우리가 OR라는 논리 연산의 그 진리표 예, 를 이제 머릿속에 딱 두고요. OR는 한쪽에만 true 값이 오면 true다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밑에 찍으면 OR 같은 경우는 true 이제 이게 자, OR 예, true면은 true고 true 예, or false도 true고 예, false or 예. 자, true 아이고 인 경우에도 예, true고 false false일 때만 예, false죠. 근데 이제 요 파이프 기호 하나 사용해서 OR 연산을 하게 되면 자, 앞에 보시면 앞에 요거 예. 자, 앞에 true가 나오는 경우 두 가지 있죠. tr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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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se가 있는데 앞에 true가 나오면요. 굳이 뒤에 끝까지 볼 필요 없죠. 그죠? 그래서 OR 기호 하나로 OR 연산하는 거는 앞에 true 나오더라도 뒤에 끝까지 굳이 뒤에 끝까지 검사해. 한 다음에 예, 이렇게 실행을 한 다음에 예, OR 연산을 해서 true 결과를 뽑아주는 거고요. OR 기호 두 개짜리는 이게 이제 두 개짜리로 이렇게 된다 하면 예, 앞에 true 나오잖아요. 그죠? true 나오면 굳이 뒤에 있는 조건까지 볼 필요 없는 거예요. 예, 그냥 바로 true라고 예, 결과를 뽑아줍니다. 그래서 한 단계 건너뛰잖아요. 속도가 빠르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제 처리를 해주는데 자, OR 연산일 때 앞에 false가 나오면 예, 앞에 false가 나오면 얘는 뒤에 값이 뭐가 나오는지 확인해 봐야 돼요. 그러니까 앞에 false일 때는 뒤에 true가 나올 수 있고 false가 나올 수 있는데 이 뒤에 나오는 값이 뭐냐에 따라서 뒤에 값이 true가 나오면 true고요. false가 나오면 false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스마트한 예? 요런 이제 파이프 두 개에서 두 개짜리 OR도 이 앞에가 false가 나오면요, 뒤에 있는 부분, 예, 요 부분까지 실행을 해서 전체 결과를 산출, 그 결과를 이제 뽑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하지만 이제 이렇게 앞에가 true가 나올 경우에는 예, 요 파이프 기호 두 개 쓰는 or는 예, 바로 예, 그 뒤에 거까지 볼 필요 없이 바로 결과를 뽑아낼 수가 있다. 예, 그런 겁니다. 그래서 AND 연산하고 OR 연산하고 예, 요 연산자 예, 두 개짜리하고 한 개짜리 차이가 요 차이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아래쪽에 자, 요 부분 예, 2의 2 또는 3의 배수인지 아닌지 요 검사하는 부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OR 연산자 예, 요렇게 파이프 하나짜리, 두 개짜리 예, 다 있으니까 자, 여기서 자, 여기 이제 6이라는 예, 요 값을 여기 이제 넣었을 때 예, 요 앞에 예, 요 값이 예, 나머지가 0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true가 나오겠죠. 예. 그런데 요 OR 기호가 하나짜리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바로 결과를 뽑아낼 수가 없고요. 예, 앞에 true라도 하나가 이제 OR 같은 경우는 한쪽에만 true면 true잖아요. 그죠? 그렇더라도 얘는 뒤에 있는 까지 다 연산을 합니다. 예, 그래서 6 나누기 3한 나머지 값 이제 나눴더니까 0이죠. 그 얘도 이제 true가 나오는 것을 보고 요걸 가지고 최종적으로 아, 이거 true입니다 라고 나타내 주는 거고요. 요 아래쪽에 있는 이놈은 예, 파이프 기호 두 개짜리죠. 그러면 앞에 있는 6 나누기 2, 예, 나머지는 예, 0이기 때문에 0하고 0하고 같잖아요. 그죠? 예, true입니다 라고 하고 그 다음에 뭐 하냐면 뒤에 거를 예, 보지 않고 OR 같은 경우에는 한쪽에만 true가 나오면 true이기 때문에 바로 true다. 예, 이거는 실행을 하지 않고 바로 결과를 뽑아냅니다. 예. 근데 ampersand 두 개 혹은 파이프 기호 두 개에서 여기 and하고 자, 이렇게 이제 or 좀 스마트 하도록 했습니다. 그죠? 하더라도 and 같은 경우에는 예, 앞에 true가 나왔을 때는 뒤에 거까지 확인해야 돼요. 왜? 뒤에 거 나오는 놈이 뭐냐에 따라서 true도 되고 false도 되니까. 자, OR 같은 경우에는 앞에 false가 나오는 경우에 피연산 중에 앞에 false가 나오는 경우에는 바로 결과를 못 뽑아내고요. 요 놈도 뒤에 거까지 확인해야 돼요. 왜? 앞에 false니까 요거는 이제 둘 중에 하나만 true가 나오면 true잖아요. 그죠? 그래서 뒤에 나오는 값이 true면 OR 같은 경우는 true가 되고 false면 false가 되기 때문에, 그죠? 예, 요거는 조금 이제 단축하는 그런 기능이 없죠. 근데 아까 제가 두 가지 and 같은 경우는 앞에 false가 나오면 무조건 뒤에 false고, 그죠? 그 다음에 or 같은 경우에는 앞에 true가 나오면 무조건 결과는 true입니다. 그래서 뒤에 실행해야 되는 부분들이 실행할 필요 없는 부분으로 이제 되기 때문에 건너뛰어버려요, 그냥. 예, 바로 결과가 냅니다. 그래서 똑똑하다, 스마트하다, 예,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린 겁니다.